어제 우리가 기문둔갑 풀어보기로 한 사람도 풀어보고, 우선 이 사람을 먼저 풀어봅시다.
예, 목사님.
그러면은 남자고
나는 칠십오 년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십일일이요.
삼월 십일일
두 시 반.
오후?
아, 오후, 예, 오후 두 시 반.
오후 두 시만 미시. 사주를 간단히 풀어보고 이건 이제 기본대로 풀 거니까. <clears throat>
사주만 보면 돼. 뭐, 이, 이 사람은 사주만 보면 돼요.
이 사람은 목사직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불교 아니에요?
응? 이, 이 사람은 목사직을 그런, 그, 그런 능력이 없어. 이제 불교란 개념을 떠나서 중이 되거나 목사가 되거나 사람이 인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는 사람이요.
예.
그러니까 그 길로 가면 이 사람이 굉장히 인생에 풍파가 많을 거야. 여러분들이 풀어봐봐요, 이제. <clears throat> 아, 사주 먼저, 육신을 먼저 뽑아 놓으시고. 자, 우선 사주를 먼저 설명하고 우리가 기문을 들어가자고요. 자, 요 사주는 우리가 용신을 뭐를 잡아야 될까요?
지금, 지금 경금이 저기 진토 습토를 깔고 있어 생금 돼가지고 굉장히 왕하고, 그 다음에 술미토가 있어가지고 경금이 왕한데, 이 을목이라는 녀석을 끌어다가 지가 합하려고 하죠. 지가 힘이 있으니까 합이 돼가지고 뭐로 그 금으로 식상으로 바뀌어 들어가죠. 그 관성을 쓸 수가 있어요? 못 쓰게 되지.
그냥 경금 잡아야지.
그 이거는 금을 잡아야지.
경금. 네.
비겁이 왕하니까 설기시켜주는 걸 잡아야 되죠. 그래서 요거는 용신을 경금으로 잡아야 돼요. 자, 여사주는 봐봐요. 지금 이 을목이 어, 자기 자리에 묘목을 깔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진월이면은 이제 화왕지절로 넘어가는 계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묘목이 힘을 발휘를 못해요. 그러면 정관이 합의돼 가지고 식상으로 바뀌어 들어가니까 정관이 있어야 신도들을 인도하고 통솔하고 어 뭔가 끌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정관이 합의돼 가지고 타우행으로 바뀌는 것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할 수가 없다. 그런 문제가 들어오고, 두 번째로는 진중에 계수가 있는데 기토, 미토, 술토, 진토 이거 뭐가 됐어요? 군겁쟁자가 됐죠. 아, 그래서 이거는 돈 문제, 처하고의 문제, 이런 문제가 지금 계속 발생이 되고 있다. 올해 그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에, 목사 생활을 하기가 힘들겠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여기 흉한 사고 기, 기운들이 많은데, 에, 물론 이 사람이 토가 많아가지고 종교적인 그런 성향은 있지만은 관성이 저렇게 합의돼 가지고 타용으로 바뀌어 들어가니까 이 사람은 그 목회자 일을 하기가 힘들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응? 그런데 두 번째로 봐봐요. 요 비견은 신도로 보는 건데, 비견하고 여기 술토 비견, 여기 진토 비견에 묘하고 공망이 들어와 있죠. 그러면 신도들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신도를 소개하고 소개해도 이 사람 교회는 신도들이 많이 붙어있지를 못하게 되는 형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줄어드는 거야. 그런 문제도 이 사람이 예, 지금 닥쳐왔을 거다. 지금 그렇게 보는 거고, 올해 신축이 되면 축술미 형을 때리잖아요. 자기 자리를 때리고.
여, 여거는 자기보다 수하, 그러니까 뭐 부목사가 되든지 그 교회에서 일 보는 사람들 사명을 때리니까 이 사람들이 붙어있지를 못하죠. 그래서 축성임이 사명이 들어오면 시비 구설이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교회에 아주 사면초가다. 난 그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더더군다나 을경 합이 들어왔는데 신금이 다시 의실 충을 때리니까 관성이 지금 손상돼 있죠. 그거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음.
목회 노릇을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기문으로 풀어봤을 적에도 요 정관 관성이 반드시 흉살이 있든지 중궁하고 형살이 되든지 충살이 되든지 아니면 음, 기타 동안 동처하고 전부 다 형충파의 원진이 되든지 해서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우리가 말할 때는 진짜 올해가 굉장히 힘들고 모든 것이 풀리지 않는다라고 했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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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그리고 음해 아까 이야기한 그 다른 사람이 뭔가 나를 그래서 그렇게 하시 하는 건기 때문에 본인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렇다는 것이 그것 때문에 올해가 또 히- 원래는 그렇지만은 올, 거기 이천이십일 년도 자체가 다 거기 그 비경국제가 도 그렇고 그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거잖아요.
응, 음해가 들어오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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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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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그런데 불러나갈 수 있는지라고 물어보면은 어떻게 말을 해야 돼?
풀러나가지를 못하지. 왜냐면은
그런 이야기 아마 나올까 봐서. 그래서 파가 좀 그런.
내년에는 봐봐요. 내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가 임인이잖아요.
네.
임에는 인묘진이 들어오죠. 정관하고 진토하고 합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구신으로 들어오죠. 내년에는 상황이 더 악화가 되죠.
아까 된 거.
그럼 교회 신도가 몇 명인지도 아직 모르겠네?
그죠.
신도가 자꾸 빠져나가는 형국이 이 사람은. <clears throat> 그런 문제가 들어온 게 작년 경자년서부터 들어왔어.
작년.
아주 안 좋, 안 좋은 상황이 이천이십 년 경자년서부터 이런 문제가 들어왔어요. 그건 왜냐하면은 이 자수가 자매 형을 때리잖아요.
저는 그러면 예.
정관 편관은 형을 때릴 적엔 뭐라 그랬어요? 음해가 들어온다 그랬죠. 십이 구설 음해가 들어온다 그랬죠. 예, 그래서 작년서부터 그런 문제가 심하게 들어왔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거 이제 여러분들 기문으로 풀어봐봐요.
모든 그러니까 부인 위치도 몇 구에 들어와서 그 부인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군겁쟁자가 돼서 그렇지.
아, 그,
예. 부인의 자리도 묘궁이고 또 계수 하나를 써야 되는데 계수가 군겁쟁자가 아예 없다고 하면은 아예 없다고 하면 좋은데 진중에 계수가 숨어 있으니까 어, 그래서 문제가 들어오는 거예요.
예. 어. 아, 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서도 이제 헌금 같은 거, 돈 문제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로 인해 가지고 구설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 사람이. 군겁쟁자가 되면 그런 문제들이 들어와요. <clears throat> 음. 갑을병정 무기 이십에다가 자축인묘지 사, 십구, 이십사, 이십팔. 술이니까 이것이. 음, 뭐 있어 중궁에 중궁에 벌써 관계가 뜨잖아. 여기가 중궁의 관계. 세궁이 약해서 이 사람은 안 돼. 재기, 정재, 비견겁재. 자, 이 사람이 이제 양둔국이니까, 양둔국이니까 일에서 칠, 팔에서 십오, 십육에서 이십사, 이십오에서 삼십, 삼십일에서 삼십이, 삼십삼에서 삼십오, 삼십육에서 삼십구, 사십에서 사십사, 사십사에서 사십오.
이번 궁이 편인 아닌가요?
어?
이번 궁이 편인 아닌가요?
이 번 궁?
네.
뭐가?
편인 아닌가요? 정인이 아니라?
이거는 음으로 봐야 된다니까?
어, 이거 적인 양이잖아요.
뭐가?
삼, 삼팔목이니까.
그러니까 정임이잖아.
어, 아,
요거 칠은 오화로 봐야 되니까 이게 적이라고.
잘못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사십육에서부터 오십일, 그 다음에 오십이에서 오십삼, 오십사에서 육십일, 육십이에서 칠십, 칠십일에서 칠십칠, 칠십팔에서 칠십팔, 칠십구에서 팔십, 팔십에서 팔십삼, 그 다음에 팔십사에서 응? 팔십사에서 팔십구, 뭐가 하나 또 잘못 떴나? 사십육에서 오십일, 오십, 오십이에서 오십이가 되는구나. 오십이에서 오십이, 오십삼에서 육십, 육십일에서 육십구, 칠십에서 칠십삼, 그 다음에 칠십사에서 칠십팔, 그 다음에 육, 오, 사, 삼, 이, 일, 칠십구에서 팔십일, 이거는 팔십일에서 팔십이에서 팔십오, 팔십육에서 구십. 예, 이게 이 사람은 힘들어 힘들어. 그래요. 정확하게 작년서부터 들어왔네.
아,
모술이니까 갑작적 병인 정명진 기사 경호심의 임신 예의없어 의뢰 병자중 무인 김명진 의사 이먹임의 압신 울려병들 정해 무작위적 경인 신매임진 기사 갑올구 명신 정인것을 기계 무엇을 여기 있잖아. 생문 상 두 경 사 경 개, 휴. 팔문 먼저 붙여봐. 팔문이 맥혔는데 오십일 세까지 이 사람은 일어날 수가 없어.
구십 가잖아요. <laughs> 그 계산 안 맞았어. 음.
이 사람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을 거야. 그것도 적어놔봐요. 어머니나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거로 나와요. 아니면 이혼했든지. 이, 음, 이혼했으면 일찍 돌아가시지 않을 수도 있고, 이혼 안 했으면 어느 한 분이 일찍 돌아가시는데 둘, 둘 다 일찍 돌아가시든지 하는 문제가 들어왔다.
아, 둘이다?
이거 맞춰봐요, 여러분들. 내 거 한 거하고. 요가 동했고, 진이 동했고, 술이 동했고, 그 다음에 미가 동했고. 나이가 양동국이니까
그러니까 거기 사십육에서 오십일 다음에 어디 갔죠?
오 번으로 가야지. 천번은 역행이고 집안은 순행이고.
몇 개죠? 몇 개죠?
예, 예, 예.
그럼 오십일에서 오십삼 같은 거죠.
오십이에서 오십이지.
아, 이,
일이니까. 음.
아,
오십이에서 오십이란 말이야. 일이니까. 에이?
이가 아니고 위에 거로. 아,
아, 이로 해야지. 이로 해야지. 아이고.
네, 이로.
그러면서 뭐가 틀렸다 그러면은 오십이, 오십이에서 오십삼.
오십일에서 오십삼죠? 저, 저,
일. 요거는 육십이에서 칠십.
아, 예, 예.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칠십일에서 칠십칠. 맞아? 어. 그럼 칠십팔에서 칠십팔.
아, 네, 맞아요.
칠십구에서 팔십일. 팔십이에서 팔십오. 팔십. 맞아? 그거만 틀린 게. 음. <clears throat> 다 적었시요?
네.
음. 자, 우선은 이제 기문으로 통변을 해보면은 제일 먼저 보는 거는 세궁의 왕세를 먼저 봐야 돼요. 그러면 세궁은 집안수가 칠이고 궁은 금궁이 되죠. 그렇죠?
이건 집안수가 칠이잖아요. 그래서 천반에서 집안을 극하니까 뭐, 뭐라고 그래요? 이거를 수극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 다음에 궁하고 비교를 하다 보면 화극금에서 내가 갇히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거수가 되죠. <clears throat> 일간이 극하는 걸 재성인데 목이 토를 극하지만은 토를 파헤치고 해서는 목이 땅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일단 갇혔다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집안수 칠화가 건궁으로 뭐 화극금 돼가지고 건궁을 극하지만은 나는 갇혀야 되는 거에다가 이거를 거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머무를 거자에다가 갇힐 숫자 거수다. 거수되면은 이제 집안수가 굉장히 약해지는 거죠. 집안수가 왕하면 중궁의 관기를 제압을 할 수가 있는데 집안수가 약하기 때문에 중궁의 관기를 제압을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문하고 유언이 떴죠. 그래서 이 사람은 평생에 해야 되는 일이 전부 다 막히고 늦어지고 그 다음에 시비구설이 다반사로 발생이 돼요. 이 사람은. 그런 문제가 들어와요. 자, 그 다음에 연지 묘목하고 요거 자수, 요 일수는 자수거든요. 자수를 비교해 보면 첫째는 형살이 먼저 들어오죠. 그 다음에 교신살이 들어올 거예요. 그 다음에 묘하고 자에 또 뭐가 들어와요? 묘하고 자에 교신살하고 도화살이 들어오죠. 자, 그러면 중궁이, 중궁이 관기가 떴는데 세궁이 왕하다면 관기를 제압하고 내가 유리하게 활용할 수가 있는데, 내가 세국이 약하기 때문에 저 관기 저 도둑놈에 속하는 거, 도적놈에 속하는 거를 제압을 못해요. 근데 관기가 여기가 보면은 간궁이 토니까 토생금을 해가지고 정재가 지금 관기를 생각하게 되죠. 금생수 해가지고. 그래서 이 관기가 지금 왕해졌단 말이에요. 왕해졌는데 형살, 그 다음에 교신살, 도화살을 대, 대동했으니까 첫 번째는 이 사람이 관재 구설이 들어와요. 돈 문제 때문에 뭐 어, 검찰, 경찰에 불려다니는 관재 구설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시비 구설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자매 형살이 들어오니까 남의 음해가 들어오고, 도화가 대동했으니까 또 여자 문제가 들어오고 하는 게 이 사람 인생에, 이 관계는 일 년을 대변해 가지고 관계가 떴으니까 이런 일들이 이 사람한테는 다반사로 벌어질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간궁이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을 해가지고 정인을 생해죠. 정인이 약하지는 않은데 삼원하고 절명이 들어갔죠.
네.
삼원하고 절명이 있으면 부모가 다 죽은 거냐, 둘 중에 한 명이 죽은 거냐 하는 문제가 들어오고, 두 번째로는 정인은 문서로 보니까 문서로 인해 가지고 이 사람이 손재수 실패수가 들어올 것이다 하는 문제가 들어와요.
아, 저인의 사모나 젊은이 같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예?
거기 그 전, 전인의 이런 거 사모하고 저, 예,
사면하고 사면하고 절명이 들어오면 이제 육친으로 보면 부모에서 단명수가 들어온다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문서로 인해 가지고 손재수가 들어오든지 문서로 인해 가지고 보증을 서든지 해가지고 어 잘못된 문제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본인으로 봐서는 본인의 명이 짧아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문서 소리 받은
정인은 정인은 나를 생겨주는 거기 때문에 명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세궁을 명으로 보고, 그 다음에 나를 생겨주는 게 끊어지면 내가 명이 짧아지게 되죠. 어, 그래서 이거는 두 가지를 봐줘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겁재가, 겁재가 형제 자매인데 상문하고 기혼이 또 있죠.
네,
그 다음에 수극화 돼가지고 천반서 극하고 들어가고 궁에서 극하고 들어가죠. 그러면 죽은 형제 자매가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한번 물어봐 봐요. 자, 그 다음에 요 정재는 처의 자리인데 지금 경문이 떴죠.
네,
경, 이제 처의 자리는 사구금이라 이 왕해요. 왕한데 내가 왕, 내가 약하기 때문에 정재에 해당되는 돈을 내 거로 만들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돈을 벌려고 한다고 한다면 실패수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재를 처궁으로 보면 놀래경자 쓰고 천위가 들어와 있죠. 아, 이건 부부 사이가 썩 좋지가 못하겠구나. 그런 문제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요 재기는 이제 재물로 보는 건데 경문하고 복덕이 들어왔죠.
네,
그런데 문제는 여기가 목궁이란 말이에요.
네,
목궁하고 여기 이거는 묘유 충을 때리죠. 그래서 이것도 어, 금전의 입출은 많지만은 내 손에 쥐어지는 건 없다. 그래서 세궁이 왕하면은 어, 처복도 있는 거고 재물복도 있는 건데 세궁이 약하니까 재물복도 없고 처복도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식신상관을 자식으로 보는데 상관이 동했죠. 그래서 이걸 먼저 자식으로 보는 거예요.
동한 거를 식신이 동한 거는 식신에 해당되는 궁을 먼저 봐주고, 여기서는 상관이 동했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을 자식으로 놓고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서 목극토 해가지고 수, 수극을 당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진해 목극이니까 목극토 해가지고 극을 당하죠. 그래서 상관이 자식인데 휴문생기가 떠가지고 자식들은 그래도 애들은 똑똑하고 하지만은 얘들이 크게 발전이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궁이 극을 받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면 상관궁의 집안수가 왕하고 휴문생기를 뜨면 얘들이 공부를 잘해서 사회적으로 진출해가지고 어, 사회적으로 명망이 얻는 그런 위치에 올라갈 수가 있는데, 천반수에서 극을 받고 집안수에서 극을 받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상관궁이 집안수가 약해졌죠. 그러니까 휴문생기를 떴으니까 애들의 성품은 흉하지 않을지언정 궁이 약하기 때문에 애들이 크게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올라가기는 힘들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두문 유호인데 유호는 유호는 시우라 시란 거고 두문은 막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십육 세부터 오십일 세, 아까 여기서 에, 사십육 세 내가 얘기했잖아요.
네.
사십육 세 작년서부터 막혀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그 사십육 세부터 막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이, 이, 이 사람이. 요, 요, 여기 사십육 세부터. 그래서, 아니, 여기, 여기 이십 세. 이십 세 경자대운부터 막힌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십 세면은 사십육 세가 되죠. 그 사십육 세부터 지금 막혀 들어가는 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렇게 큰 문제가 자꾸 답답한 문제가 들어온 건 올해 들어온 게 아니고 작년서부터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작년이죠. 사십육 세가 작년.
작년서부터 심하게 들어왔다는 얘기야.